손 안 나오는데. 몰라, 그 재영 언니가 섭진선 나한테 있는데. 그랬잖아. 아, 가져간 사람 가지고 가 춤춰라 이렇게. 근데 내가 생각한 건 그 뒤쪽이긴 한데 사실.
백년이 흘러도 약해지지 않았고 우리 세대에게 활기와 더 나은 미래에 대한 신념을 심어주었으며 선의 이상 그리고 공공의 자각을 가르쳐주었도다!
한 오만 루블쯤은 돌려볼 수 있을 겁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이제 가보기나 하세요.
아, 예, 가죠. 갑니다.
아저씨 하니까 아빠가 떠올라.
정말이지 당신은 영리하고 무서운 사람이야. 모든 여자들이 당신을 보고 미친 듯이 반하지 않을 수 없을걸. 뿌르르.
안녕하세요. 연극과 오세혁입니다. 어, 이번에 벚꽃동산에서 주요 배역인 이제 로빠인을 맡았고요. 어, 무사히 이제 공연이 끝났는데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안톤 체홉의 다른 단막극 작품도 이제 두 작품을 같이 해야 하는 와중에 이런 좀 장편의 작품을 같이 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는데 뭐 자잘자잘한 이제 실수는 있었지만 어쨌든 동료 배우들, 스태프들 다치지 않고 일단 잘 맞춰서 그거에 대한 기분은 좋고요. 아, 근데 역시 연기라는 게 항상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다음번에 어떤 작품을 하던 간에 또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렴 어때? 자, 이 금화를 받아요. 자, 아, 감사합니다.
이자를 벌기 위해서 썼던 노력을 다른 데다 썼다면은 이 세상도 뒤엎을 수 있었을 겁니다.
니체.
진실이요?
예, 진실.
어, 당신은 진실이 어디 있고 거짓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모르겠지만 나는 시력을 잃은 듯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아, 하느님, 내가 술에 취해 정신이 나갔다고 꿈을 꾸고 있다고 말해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나를 비웃지 마시오.
우리 가을밤이면 많은 책을 읽어요. 많은 책을 읽고 나면 새롭고 경이로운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꼭 돌아오셔야 돼요.
치누이코프한테도 가봐야 되고 까르다보노프한테도 어, 빚을 진 모든 사람들한테. 자, 그럼.
살긴 살았지만 도무지 산 것 같지가 않아.
네, 한국예술원 연출전공 여지은입니다. 네, 이번에 벚꽃동산 연출을 맡게 되었고요. 어, 작품 자체가 되게 어렵고 안톤 체호프 극이다 보니, 그리고 시대상 자체가 굉장히 어렵구나, 뭐 러시아 자체도 우리랑 너무 실상이 다른 나라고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곳이기 때문에 표현하기 굉장히 어렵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이제 배우들과 작업을 하면서 이제 소통에 대한 것들, 소통에 대한 것들에 대해 굉장히 많이 중점적으로 더 많이 하려고 해, 노력했던 것 같고요. 어, 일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공연 올라가게 되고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고 모두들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